2025년 10월 3일 48일차. 오늘부터 긴 추석 연휴입니다. 가족들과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2 곱하기 2는 4가 아니다. 4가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는 도스토옙스키도 니코스 카잔차스키도 까미도 앙드레 지드도 모두 같은 말을 하고 있다. 신기할 정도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같은 말을 하고 있다. 도스토옙스키는 지하 생활자의 수기에서 2 곱하기 2는 4라는 개념에서 벗어나 나만의 답을 찾아보라고 말한다. 그게 5가 될 수도 있고 23이 될 수도 있고 498이 될 수도 있다. 나만의 직관으로 나만의 2 곱하기 2의 해답을 찾으라는 말이다. 안중근 의사도 자신만의 직관을 찾은 사람이다. 안중근 의사는 2 곱하기 2는 30이라고 직관에 의한 답을 내렸고 그 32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는 것이라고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을 내렸다. 두 아이와 아내, 어머님을 버려두고 떠나는 게 너무한 것 아니냐는 생각은 개념에 사로잡힌 마음이다. 안중근 의사는 직관을 통해 강렬하게 느낀 것이다. 당신의 소명을. 사실 오래 산다는 게 개념에 불과하다. 장자크 루소의 에밀에는 가장 오래 산 사람은 가장 나이 들어 죽은 사람이 아니라 인생을 잘 느끼다 죽은 사람이다 라는 문장이 나온다. 남들에게 끌려다니며 내 인생이 아닌 인생으로 150년을 살면 무엇 하겠는가? 하루를 살아도 자기 직관으로 인생을 느끼며 살다가 죽은 사람이 가장 오래 산 사람이다. 독자여, 당신의 2 곱하기 2는 얼마인가? 계속 질문하라. 고전을 통해 죽어있는 당신의 직관을 살려라. 독서를 통해 대우주의 연결고리를 깨닫는 순간 인간은 모든 걸 할 수 있는 존재가 된다. 모든 고전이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느껴보기를 바란다.